다른 말이 더 필요하겠죠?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서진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얼 하고 있을까. 어쩌다 우연이라도 좋아 지나야 지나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봐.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진아야 진아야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널 사랑했나 봐. 내가 널 사랑했나 봐.
아유, 아유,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장구치면서 노래하는 가수 현역가왕 제이대 현역가왕 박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문경 찻사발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어, 그 뒤에는 잘 보이세요? 아, 저 주시는 거. 아, 감사합니다. 만든 거 직접 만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이런 걸 다 손도 주시고. <laughs> 아, 네. 아까 노래 부르는 거 봤어요. <laughs> 아유, 시장님도 여기 앉아 계세요. 아유, 언제나 볼 때마다 웃음꽃이 활짝 펴 있어가지고 시장님을 보면 해피바이러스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저 주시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아서 되려나 모르겠네. 아유, 아유, 근데 제가 오늘 이렇게 깊숙이까지는 정말 처음 들어왔거든요. 성, 아, 그거 보고 있어요. <laughs> 성 안에까지는 문경에 그렇게 많이 왔는데 성 안에까지는 이렇게 정말 처음 오랜만에 들어왔나? 오랜만에 들어왔고, 제가 열 몇 살 때 옛날에 문경 찻사발 축제 때 초대됐을 때 한번 들어와 보고 정말 오랜만에 들어왔는데, 제가 차 타고 들어오면서 약간 옛날 생각이 나더라고요. 내가 전생에 요 성 안에 살았구나. <laughs> 아이, 내가 성 안에 살았다고 하면 뭘로 살았을까? <laughs> 아니야, 나는 내 위치를 잘 알기 때문에 왕자는 아니었을 것 같고 찻사발에 빛는 사람이지 않았을까 <laughs> 생각합니다. 첫 곡으로 진아야 들려드렸고, 계속해서 이번엔 박서진의 노래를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꿀팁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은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이 세상에 정답은 없다. 틀린 것이 아니야. 다른 것만 있을 뿐이야. 이 세상에 비밀은 없다. 낮에 말은 새가 듣고 밤에 말은 쥐가 듣는다. 한 일만 꾸준히 하면 꿋꿋이 버티다 보면 언젠간 기회는 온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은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공짜를 좋아하지 말자. 노력하며 땀 흘리며 얻은 것이 바로 내 거야. 웬만해서 미워하지 말자. 미워하면 나만 손해. 좋은 마음 품고 삽시다. 실패를 했다고 해서 희망의 끈을 놓지 마라. 때 있어 딩동댕 있다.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꿀팁 꿀팁 최고의 꿀팁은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사랑하며 살아갑시다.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문경에 여행 오시면 일박 이일로 딱 오시는 게 딱 좋아요. 왠 줄 아세요? 문경이 온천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주무실 때 온천수로 이렇게 딱 씻고 주무신 다음에 이렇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좋은 구경하시면 더 젊어지셔서 돌아가실 수 있는 곳이 문경입니다. 그리고 <laughs> 맛있는 곳도 많고 또 이박 삼일 와도 모자란 곳이 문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laughs> 오월 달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여러분들 날짜 빨리빨리 잡아서 문경으로 여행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유. 근데 실제로 와보니까 어떠세요? 좋으세요? 오늘 문경에 난 처음 와봤다. 와보세요. 어, 어제 왔어요? 어쩐지 피부 때깔이 다르다 했어요. 온천수로 씻었나 보네. 그, 아이고. 어. 어제 보고는 내 눈 온천수로 씻어서 머리가 노래진 거예요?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어쨌든 꼭 한번 와보시면 후회하지 않는 곳이 문경이라 생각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문경에 와가지고 도자기 찻사발도 빚었었거든요. 그거를 한 촬영한 지가 이, 삼 주 됐으니까 이제 받을 때가 됐어요. 그 만들고 한 이 주, 삼 주 뒤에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저도 궁금해요. 어떻게 나왔을지. <laughs> 신나는 곡 한 곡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현역가왕에서 들려드렸던 노래 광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남들이야 즐거워서 껄껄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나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문경에서.
헝클어진 머리에다 누렇게 요새 연지 곤지 곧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허둥이랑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허리 광대가. 야! 바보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며 괴로움도 슬픔도 모두 잊은 채 헌기랑 두둥기둥기랑 내 팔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 두둥실 허리에 광대가 허리에 광대가. 아하!
신나십니까? 신나신다면 한 곡만 들려드리기 아쉬우니까 여러 곡 묶어서 메들리로 들려드릴 텐데, 아시는 곡이 나오면 큰 소리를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을 절명하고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시룩시룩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비되셨어요? Let's go!
예, 예. 허리리 외로운 이정표 밑에 말을 매는 나그네야 해가 졌느냐. 쉬지 말고 달빛에 길을 물어 꿈의 어리를 꿈의 어리를 문경 찾아가거라. 좋다. 예, 예. 이절에 더 신나게 흐르는 주말은 동서란 물 길이 부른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물에 헤치는 물에 헤치는 문경 찾아가거라. 좋다. 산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숯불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겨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날 울린. 다시 가야 해. 둘, 셋, 넷. 문경으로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문경으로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열여덟, 이름은 순이.
여러분, 제가 문경하면 최고다 한 번만 해주세요. 문경 최고다!
나라라라 나라라라라. 청춘을 돌려달라고 젊음은 달로 흐르는 내 인생의 애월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가느냐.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앵콜! 앵콜 안 해도 앵콜 하려고 했어요. 아유, 오미자까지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까 오다가 영상을 봤거든요. 노래하는 거. 홍보대사 된 것도 진심으로 축하하고 <laughs> 제가 옛날에 그 문경의 첫 행사를 왔었어요. 트로트 신동으로. 그게 문경 찻사발 축제였고, 그래서 정말 문경이랑 인연이 깊은 것 같고, 그때 이후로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잘 되지 않을까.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꼭 성공하길 바라겠습니다. 아유, 근데 어떡하지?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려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저도 집에 가야 돼. <laughs> 저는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저도 들어오다 보니까 정말 구경할 것도 많고 구입할 것도 많더라고요. 여러분들 가시다가 이렇게 둘러보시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리겠지만, 박서진 더 보고 싶다 생각하시면 매주 토요일 살림남 본방사수 해주시고 매주 화요일 한일 톱텐쇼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마지막 이제 가셔야 되잖아요.
네네.
가셔야 되는데 우리 또 신현국 시장님 잠깐 오셔가지고 또 인사 말씀도 한번 듣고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요.
네. 네네.
네, 시장님 박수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이정걸 의장님까지 한번 네, 같이 오셔가지고.
아유, 죄송한 게요. 이 자리가 의자도 못 앉아서 우리 답별님들한테 죄송합니다. 그, 그래도 제가 집에 노란색 넥타이가 딱 하나 있더라고 찾아가지고 오늘 이래가지고 왔는데, 그 오월 육일 날 엠비엔에서 또 문경편에 나왔잖아요, 서진군이. 그리고 그 외에도 어디 가면은 그냥 문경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감사하고, 지난번에 그 현역가왕 할 때도 우리